세계의 피부가 증명한 크림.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니, 제가 요즘 여드름 같은 게 좀 많이 올라와서요.
피부가 좀 날이 갈수록 칙칙해져서 주변 분들이 자꾸 잠 못 잤냐고.
팔자주름이랑 눈가에 주름이 막 생기니까 셀카 찍기도 싫어요.
이건 뭐예요?
아, 이거 바르라고요?
화사해졌으면 좋겠어요.
그럼 믿고 한번 써볼게요.
됐나? 촬영 첫날입니다. 한쪽에만 발라도 되나?
모르겠는데 이쪽도 발라도 되지 않나? 근데 트러블이 약간 가라앉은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이쪽에 트러블 하나 있었는데
제품이 바른 느낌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. 바른 거랑 안 바른 거랑 좀 차이가 나기는 하다.
아침에 화장도 되게 잘 먹고.
확실히 왼쪽 얼굴이 좋아졌어.
아, 이거 어떡해요. 저 이제 이렇게 컨실러로 막 덧바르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
확실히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왼쪽을 주로 제품을 사용해 봤는데 왼쪽 얼굴이 오른쪽 얼굴보다 다크서클도 많이 옅어지고 무엇보다 피부결이 되게 좋아져서 그냥 화장도 잘 먹고 그냥 보기에도 되게 화사해졌다는 말을 많이 들어요.
주름이 빨리 효과를 볼 수가 없는데 저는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 되게 잘 맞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앞으로 더 기대돼요.
제품 이름이 뭐예요?
그 화장품 진짜 브랜드 어디예요?
아, 저희 같은 제품 쓴 거예요?
근데 저희 다 다른 제품 쓴 줄 알았는데?
주름은 원래 효과가 늦은 편인데 이 제품은 저한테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
앞으로가 되게 더 기대되는 크림인데요. 계속 계속 써보고 싶어요.
피부로 느껴보세요.